예, 오늘은 신명기서 말씀, 요즘 우리 민수기서 말씀을 보는데 오늘은 이제 민수기서 말씀하고 사실 다 이어져 있습니다. 신명기서 말씀 4장 말씀을 중심으로 큰 나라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하고 잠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새벽마다 지금 묵상하고 있는 민수기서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 참으로 악하고 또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이스라엘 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이제는 멸하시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시겠다라는 말씀을 모세에게 주십니다. 민수기 14장 12절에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물론 이 하나님께서 이 전염병으로 쳐서 다 멸한다는 이 부분은 모세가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이름과 그 명성이 땅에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 백성들을 멸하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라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여서 하나님이 전염병으로 이들을 쳐서 멸하는 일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이 뜻은 그 이전에도 그리고 또 앞으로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 뜻은 이어져 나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은 철회하지 않는다는 거죠. 크고 강한 나라를 세운다. 누구를요? 이스라엘을. 이 뜻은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큰 나라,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데 오늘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자 하시는 그 이스라엘을 큰 나라로 세우신다고 하셨잖아요. 큰 나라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성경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 나라들마다 굉장히 어떤 영토 분쟁이 심각하고 또 그것 때문에 곳곳에서 어떤 전쟁과 지역적인 어떤 전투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또한 러시아가 2014년에 크림반도를 강제 병합한 사건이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아무튼 이 크림반도라는 이쪽 아주 요충지이면서도 정말로 중요한 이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이 크림반도를 뭐 우크라이나냐 러시아냐 이렇게 서로서로 자기 거다 자기 거다 하면서 이것이 사실은 전쟁 발발의 큰 원인이기도 하죠. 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압니다. 우리가 노래로 뭐 독도는 우리 땅 아무리 불러봐도 저 일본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명백히 우리나라 땅, 저 나라 땅이라고. 얼마 전에도 막 홍보도 하고 학생들이 가르치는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하는데 이 독도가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고 또 천연가스를 포함해서 자원의 보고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저거 나라 땅으로 하려고 온갖 술책을 다 벌이고 있죠. 하지만 독도는 우리나라 땅이 맞습니다.
그리고 저 동중국해 남서부에 위치한 센카쿠 열도 한 번은 들어봤을 겁니다. 그 일본과 중국이 또 계속해서 이 센카쿠 열도가 일단은 이 동중국해니까 중국 거다. 또 일본은 아니다, 우리 거다 하면서 자기 영토라고 우기고 있죠. 두 나라가 아무튼 이 한 땅을 두고 나라들마다 이 영토를 자기 것으로 편입시키기 위해서, 우리 거라고 하기 위해서 전쟁도 불사하겠다라는 말을 할 만큼 사실 이 중국과 일본도 이 열도를 얻기 위해서 정말로 쟁탈전이 대단합니다. 이러한 영토 분쟁의 핵심은 뭡니까? 각 나라마다 조금 더 넓은 땅, 그리고 지정학적으로 좋은 땅을 얻어서 다른 나라보다 우리나라가 더 크고 위대한 나라가 되기 위한 것이죠. 일단 땅이 넓고 땅이 좋아야 된다는 겁니다. 또 땅도 그냥 막 자기 황무지 그런 땅이 아니라 진짜 좋은 땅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우리나라가 크고 위대한 나라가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큰 나라, 큰 민족으로 삼겠다, 세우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6절 하반절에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7절 하반절에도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8절에도 또 한 번 더 말씀합니다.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계속해서 큰 민족, 큰 나라, 큰 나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큰 나라로 세우시겠다는 말씀을 계속해 하고 계시죠. 계속해서 반복해서 여러 번 하십니다. 이렇게 큰 나라, 큰 민족을 세우신다는 말씀은 일찍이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이죠. 아브라함 때부터 이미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앞으로 너의 후손들이 큰 민족, 큰 나라를 이루게 될 것이라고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이미 오래전에 하셨습니다. 지금 뭐 모세에게도 하고 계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계시지만 그 전부터 이미 하셨던 말씀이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큰 나라, 큰 민족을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을 거쳐서 뭐 이삭과 야곱과 또 저 모세를 거쳐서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도 큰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이 약속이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까 제가 초두에 말씀드렸지만 큰 나라에 대한 이 말씀은 이전에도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너희가 큰 민족이 되라, 큰 나라가 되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큰 교회가 되라 이런 뜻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큰 나라, 큰 민족이 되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세우시고자 하는 큰 나라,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큰 나라죠. 큰 나라가 과연 어떤 것입니까? 자, 일반적으로 우리 성도님들 나라를, 국가를 이루는 3요소를 뭐라고 배웠습니까? 주권, 영토, 죄송합니다. 국민, 영토, 주권이죠. 국민하고 영토하고, 영토 뭡니까? 땅덩어리, 국민은 뭐 우리 여기 국민들, 그리고 주권이 있어야 되죠. 우리나라가 옛날에 과거 일제강점기 때 뭐 국민도 있고 영토도 있는데 뭐가 빼앗겼습니까? 주권을 빼앗겼죠. 주권을 빼앗기니까 그 서러움과 고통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권을 빼앗겨버리면 나라가 아무리 땅덩어리가 넓고 또 아무리 국민들이 많아도 그 나라는 사실은 나라로서의 기능을 이미 상실한 것입니다. 우리가 독립, 다시 나라를 찾자고 다시 일어서자고 독립운동을 했죠. 먼저 이스라엘이 큰 나라라고 한다면, 자, 먼저 이 3요소 중에 나라를 이루는 영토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성도님들 이스라엘이 큰 나라, 큰 영토를 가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그렇죠.
우리나라 강원도 땅만 하다.
강원도 땅만 합니다. 이스라엘이 이 광야 40년간의 광야를 거쳐서 지금 모압 평지에서 좀 있으면 모압 동편입니다. 이스라엘 그러니까 가나안 땅 동편입니다. 이 가나안 땅 동편 모압 평지에서 이제 좀 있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인데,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이 가나안 땅은요, 남한 땅의 한 5분의 1 정도, 그 강원도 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가나안 땅 하면 굉장히 넓은 땅이라 지금 이스라엘 땅하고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은데 조금 차이는 있지만 거의 같습니다. 정말 작은 땅이거든요. 당시 이스라엘과 근접하고 있던 애굽, 얼마나 애굽 나라 큽니까? 이집트죠. 이집트, 뭐 바벨론, 아시리아, 또 모압 이런 나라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죠. 사실 애굽하고 비교하면 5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정말로 참으로 작은 나라, 작은 영토를 가진 이스라엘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러니까 일단은 영토는 적죠. 아무튼 굉장히 작은 나라입니다. 예, 그거를 기억하셔야 되고. 자, 그럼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그러면 국민이 그 백성들이 엄청 많은가? 성경에 보시면 우리가 민수기서 말씀을 보셨지만 민수기서 앞부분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나오는데, 출애굽 해가지고 이제 광야에 막 들어갔을 때, 광야 생활을 막 시작했을 때, 이제 이제 딱 그 시작했을 때 숫자를 헤아려 보니까 60만 3,550명이었습니다.
많긴 많죠. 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거의 다 끝내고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성 입성을 앞두고 이제 인구를 이렇게 조사했는데 이때 몇 명 정도였을 것 같습니까? 광야 생활을 거치고 똑같이 60만 명입니다. 희한하죠? 거의 숫자가 안 줄어들었어요. 왜냐하면 광야 생활 중에 순풍순풍 아이들이 태어났거든요. 죽는 사람도 많았지만 태어나는 아이들도 많았기 때문에 그들이 40년간 성인이 된 겁니다. 자라서 20살 이상 성인이 다 되었는데 아무튼 그 광야를 끝나고 들어갈 때도 60만 명. 자, 여기서 60만 명이라고 할 때 보통은 20세 이상 남자만을 말하기 때문에 어린 아이와 여자까지 합치면 뭐 한 대충 어림잡아 학자들이 한 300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 모세 시대 당시 이 정도 인구는 사실 적은 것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많은 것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적은 나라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큰 나라라고 자랑할 만큼은 되지 않았죠. 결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게 될 가나안 땅, 결코 넓은 땅이 아니었고 그 인구 또한 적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큰 나라다라고 할 만큼 자부할 만큼 엄청난 인구는 또한 그것도 또한 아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뭐가 남았죠? 국민, 영토, 또 마지막 하나 뭐 남았습니까? 예, 주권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큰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셨다면 그 큰 나라는 어떤 나라이냐? 국가를 이루는 3대 요소를 봤을 때 많은 인구를 가진 나라도 아니고 또한 넓은 땅을 가진 나라도 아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이 주권, 이 마지막 세 번째 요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큰 나라로 세우시고 또 큰 나라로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삼겠다, 그렇게 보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바로 그게 뭡니까? 주권입니다. 어떤 주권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왕권이 이스라엘 가운데 임하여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왕되심, 그분의 왕권이 임하여 있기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을 큰 나라로 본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날 저 이스라엘이라는 국가 아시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지금도 작은 나라인데 중동에 있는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아무도 못 건드려요. 옆에 있는 이란이나 이라크가 한번 잡아먹을 만 하잖아요. 팔레스타인 자치기구 PLO에서 힘을 모아가지고 팔레스타인 지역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 전투력이 대단하거든요. 그것도 우리 저 그냥 이스라엘 쳐들어가서 좀 상기 비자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왜 중동에 있는 그 큰 나라들이, 엄청난 나라들이 왜 저 이스라엘 앞에 쩔쩔맵니까?
하나님 지켜주세요.
네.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잘 안 믿어요. 잘 안 믿고 하나님의 주권을 어떻게 보면 포기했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이들이 믿는다기보다는 사실은 미국 때문이라고 사람들 많이 많이 하죠. 미국 아시죠? 미국을 등에 업고 있죠. 그래서 미국이라는 나라의 이 주권을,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조그만데 사실 아시겠지만 미국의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대부분의 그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유태인들이 있거든요. 전부 다 유태인들이거든요. 대부분의 거의 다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그 유대인이 미국을 좌지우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건드릴 수 없는 것이 사실은 이 미국 때문인 거죠. 그 이스라엘은 우리 이스라엘 자체적으로도 엄청난 무기를 갖고 있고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지만 중동에서 큰 나라들이 삼킬만 또 한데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이 미국이 바로 개입해 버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주권은 미국이 우리를 지켜준다. 우리 주권이, 그러니까 이 주권이 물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그대로 독립된 나라지만, 그대로 있는 나라지만, 우리는 미국이라는 주권을 의지하고 있다는 배짱이라 그럴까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주변 나라들이 주변에 있는 그 얼마나 이 이스라엘이 미운지요. 이 나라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쉽게 건드리지 못하죠. 자, 하물며 우리 성도님들, 미국이 아니라 미국보다 아니 이 세상 어떤 것보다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lordship, 그분의 주권을 우리가 의지하고 있다면 그 나라는, 그 성도는 얼마나 큰 나라가 될 것이냐. 우리는 그것을 늘 생각해야 됩니다. 미국을 의지해도 저렇게 떳떳하고 힘 있다고 저렇게 위세를 떠는데 우리가 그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만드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지금 또 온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면 우리가 겁날 것이 뭐가 있냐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그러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 삶 속에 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면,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기근이나 칼이나 적신, 가난입니다. 적신이나 어떤 것도, 어떤 이 세상의 악한 것들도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얼마나 담대한 선포입니까? 얼마나 담대한 고백입니까? 성도님들, 우리 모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셔서 하나님 앞에서 큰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을 넘어서 큰 나라는 오늘 우리들도 큰 나라가 되어야 된다 했죠. 이스라엘을 넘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의 lordship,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왕되심이 있는 큰 나라, 큰 민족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는 짧게 두 가지만 말씀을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통치, 그분의 주권을 받아들이는 큰 나라, 큰 민족이 되기 위해서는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가 신명기 4장 5절 말씀 그리고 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6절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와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 큰 나라 사람이 저기 있다. 저 큰 나라 사람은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다. 근데 이 지혜와 지식이 있는 큰 나라 사람은 누굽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희가 나의 명령대로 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그렇게 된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서 너희들이 그 땅에 수많은 잡족들, 수많은 우상들이 있는데 그것을 버리고 너희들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그 말씀과 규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 가운데 함께 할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그리고 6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지혜와 지식이 넘치는 그런 그 모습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셔서 큰 민족이 될 것이라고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새벽마다 기도는 하지만 제가 참 새벽에 나와서 항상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늘 묵상하고 또 외고 또 때로는 찬양도 부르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시편 145편 1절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찬양하십니까? 왕이신 나의 하나님 있죠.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그래서 저는 이 새벽마다 이 말씀도 묵상하고 또 이 찬양도 부르면서 마음속으로 부르면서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면서 그분의 그 왕되심을 인정하고 높입니다. 제가 이 찬양을 부르는 이유는 하나님 정말로 아무 보잘것없는 나 같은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이 되어주시고 주인이 되어주셔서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그 내 마음에 깊은 소원을 담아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외고 또 그 찬양을 부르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게 하나님 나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아침에 새벽마다 일어나셔서 하루를 시작하실 때 어떤 기도를 많이 들으십니까? 뭐 이런 기도도 참 좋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내 하루를 내가 오늘 시작하는 모든 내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통치하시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나를 다스릴 때만이 나를 지켜주시는 거거든요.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통치하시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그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이런 기도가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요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또 내 생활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라고 아무리 선포하고 내가 찬양을 아무리 많이 불러도 내가 아무리 그렇게 고백을 많이 하고 그렇게 기도를 드려도 중요한 것은 내 생활 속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는 삶의 자세가 없으면 그분의 다스리심을 기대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님을 송축합니다라고 막 고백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난 뒤에 내 생활은 완전 엉망진창으로 사는 거예요. 온갖 나쁜 짓은 나쁜 짓은 다 하고 가난한 자를 괴롭히고 정말로 제가 얼마 전에 너무 가슴 아프네요. 정말로 참 괜찮은 잘 사는 사람인데 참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정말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토세가 빼앗는 거예요. 그 사람 그거 없어도 사는 사람이거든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 빼앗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목사님 자녀래요. 너무너무 가슴 아픈 거예요. 저 사람은 그러고 나서 교회 가서 십일조 내고 기도하고 하는데 사실은 그런 필요 없거든요. 그 필요 없단 말이 아닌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는 없습니다. 저도 어느 날 열심히 성경 보고, 저도 성경을 열심히 보고 정말 말씀도 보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데 정말 뭐가 마음이 허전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뭐가 왜 이럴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벌떡 일어나가지고 힘든 어려운 어르신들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전도하고 그분들 가서 심방하고 위로하고 그럴 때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 속에 더 충만하게 임하는 것을 저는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옛날에 선교단체에 대학생 때 있을 때에 우리 막 이렇게 청년들 막 우리 같이 이렇게 찬양팀을 막 만들어가지고 막 우리 뭐 채플 때마다 찬양 인도하고 막 그랬습니다. 제가 리더하고 막 우리 여기 한 열 몇 명 같이 막 찬양하고 했는데 아, 너무 힘든 거예요. 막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물론 여기 앉아있는 우리 그 대학생들은 막 한 수백 명도 되고 뭐 엄청 많아요. 막 엄청 많이 모일 때였는데 그때는 그런데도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우리 찬양팀 우리 지체들하고 전부 다 토요일마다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 용두산 공원 가서 전도하러 가자 그랬어요. 토요일마다 거의 몇 달을 갔는데 토요일마다 제가 기타 메고 그 <laughs> 용두산 공원 혹시 가보셨습니까? 용산공원 가면 뭐가 많아요? 예, 비둘기가 <laughs> 엄청 많아요. 또 뭐가 많아요? 그렇죠. <laughs> 할매들이 많아요. 할아버지들도 많아요. 할배들도 많아요. 할매, 할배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진짜 많아요. 예. 예, 뭐 우리 뭐 보든 안 보든 그 앞에서 저 기타 메고 막 찬양하면서 한 30분 정도 찬양합니다. 막 동그랗게 해가지고 찬양하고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면서 막 찬양하고 뭘 하든 말든. 그래서 그때는 신고도 안 하더라고요. 이게 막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사영리 들고 이제 전도하러 가는 겁니다. 전도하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 뭐 읽어줘도 무슨 말인지 몰라도 일단은 막 전도하는 거 전도하고 예수님 믿고 우리가 구원받자 막 하고 그렇게 우리가 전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딱 그 다음 주에 우리가 찬양을 하면 찬양이 다릅니다. 정말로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찬양이 얼마나 은혜롭고 복된지요. 찬양이 달라져요. 그래서 아, 하나님의 통치가 말씀 순종하는 자에게 임하는구나. 그때 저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자. 우리가 찬양 준비 10시간 하는 것보다 우리가 그냥 가서 1시간 30분이나 전도하고 오는 게 더 낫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 준비는 조금 하고 연습도 해야 되겠지만 이것보다 우리가 가서 우리가 올라가서 우리가 전도하자. 전도하고 와서 우리가 찬양하면 얼마나 그 예배 시간에 하여튼 영성이 있어요. 제가 영성이 있다기보다는 아무튼 영성이, 하나님의 영이 임해요. 우리 성도님들, 내 생활의 초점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 멋대로 내 고집대로 살면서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셔서 다스려 달라는 그런 기도는 헛헛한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가 될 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하나님 뜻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면서 그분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기 위해서 내가 힘을 쓸 때, 이 주일날 나오는 것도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주일날 예배 드린 것이 하나님 말씀이 뭐 하는 겁니까? 순종하는 겁니다.
주일날 이 아침에 나오는 게 얼마나 오늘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알아? 오늘 뭐 돼지고기 나눠주고 뭐 수박 잘라가 먹고 막 그런데요. 그렇잖아요. 수박 잘라 먹고 막 그 아라제 수박 축제도 한대요. 수박도 그렇다고 예배 마치고 또 뛰가지 마시고 수박 잘라 먹고 돼지고기 구워가지고 나눠 먹고 막 가시면 안 됩니다. 뭐 하여튼 그런데 그 다 유혹을 뿌리치고 여기 오셨잖아요. 말씀에 순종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삶 속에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그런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주권이, 그분의 왕되심이 우리 삶 속에 임하는 은혜를 누리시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통치를 잘 받으셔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아, 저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그런 인정을 받는 우리 여기 계신 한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고 큰 나라가 됩니다. 기도할 때, 두 번째, 첫 번째는 순종할 때, 두 번째는 뭐라고요? 기도할 때입니다. 신명기 4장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뭘 한다고요? 가까이 하신다. 가까이 하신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을. 그러니까 이 세상의 이방 종교들은 아무리 그들이 열심히 기도를 해도 그 신이 가까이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그 불상 앞에 아무리 절을 하고 불공을 드리고 아무리 이방, 그러니까 그 생명 없는 이방 종교 앞에 가서 아무리 절을 하고 치성을 드려도 그 신이 가까이 하지 않는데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